처음에는 별일 아닌 줄 알았어. 왜냐고? 아이, 리니지잖아, 리니지. 솔직히 우리 입장에서 어? 리니지 하면 어때? 그 어떤 일이 일어나도 이상하지 않은 곳, 게임계의 야생 야생, 그치? 그런데요, 아닙니다. 와, 엔씨 진짜 와, 이건 좀 너무한데? 자, 오늘 할 이야기, 리니지에서 터진 수천만원짜리 조작극, 아니 어쩌면 억 단위로 번질 수 있는 사건, 공성전 어뷰징 사건입니다. 참고로 이번 영상 공성 뛰는 현역 유저분들, 이분들이 도와주셨거든요. 정말 감사합니다. 예. 아무튼 치킨 시켰어? 팝콘 가져왔어? 아니! 생수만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바로 출발하죠. 리니지의 꽃 하면 뭐야? 라인? 삐게임? No no! 공성전, 공성전. 이거 뭐야? 성 하나 두고서 어? 니꺼 내꺼 겁나 박터지게 뻥뻥! 유저들끼리 뭐갈통 뻥뻥! 요건 뭐 다 알지. 자, 그런데 리니지M 공성전 요거 시스템 아는 사람 손을 들랬더니, 아니 예병 너 뭐하니? 가위바위보 하자고? 내가 이김 수구 뭐 됐고, 일단 리니지 M에는 세 개의 성이 있습니다. 세 개. 각각 켄트, 기란, 아덴 딱 요렇게 불려. 근데 당장 성 현황 봐봐. 아덴 성으로 갈수록 어때? 세금이 그냥 오 콧구멍을 자극하는 머니 스멜. 달고나보다 더 달달. 인정? 이게 다 얼마야? 어? 금액 차이가 너무 심해. 그냥 보면 어때? 뭔 한국 북한 지디피 차이인 줄? 그냥 아덴성이 짱이라잖아, 그치? 그런데요, 왜 이런 차이가 발생할까요? 바로 공성전의 규모. 예, 원래 요 기란 공성전까지는 뭐다? 일종의 월드 대항전이라 보면 돼. 예를 들어 월드가 한 열 개 있다 칩시다. 그럼 기란성도 몇 채? 열 채, 열 채. 어, 그럼 깊은 산속 기란성 누가 와서 처먹을까? 아이, 누가 먹긴 각 월드끼리 맞짱 떠봐야 아는 거지. 인지? 여기선 대충 조세월드의 할짝 혈맹 애들이 기란성을 먹었다 치자고. 야 할짝아, 너 오늘부터 기란성 성주해라. 와! 진짜? 나이스! 이제 이 성은 내 거다. <laughs> 노예들아 세금 내놔. 야, 살판 난 거 보소. 저런 게 열 채 있는 거야. 오케이? 기란성 먹은 것까지는 나이스해. 그런데 갑자기 초대장이 오네? 이게 뭐야? 아덴 공성전 초대장? 네, 쉽게 말해 기란 공성전은 대표 선발전, 아덴 공성전은 기란성을 먹은 혈맹끼리 붙는 올스타전, 즉 리니지엠의 top tier user 총력전이다. 요런 느낌이라 보면 돼. 당연히 규모 어떻게 했어? 총력 전이라 했잖아. 총력전. 어? 훨씬 크겠죠. 그런데 리니지 어떤 게임? 극한의 상대 경쟁 게임이잖냐. 이래버리니 분명 같은 기란성의 성주여도 뭐다? 각 월드별 영향력과 위상 이게 다 다릅니다. 음 예를 들자면 나루토 다 알지? 여기에 가아라 봐봐. 가아라 분명 나루토랑 같은 직급인 카게잖아, 그치? 근데 호카게인 나루토랑 맞짱 떠봐. 나선한 한방에 모래가루 엔딩 인지? 아무튼 요 아덴 성부터는 뭐다? 규모가 겁나 커졌잖아. 단일 혈맹 공성전? 오, 힘들어 힘들어. 대신 혈맹끼리 뭉칩니다. 그렇게 연합이 되는 거야. 연합. 오케이? 그래서 린엠에선 좀 특이한 단어가 있거든. 게임 내 세력이 강한 연합을 top 연합, 반대로 top 연합에 저항하는 세력은 무엇? 반탑 연합 혹은 전투 연합, 이렇게 부른다는 점. 야, 그런데 이렇게나 중요한 아덴 공성전, 즉 신성한 올스타전에서 그지 같은 일이 뻥. 그게 뭐냐? 바로 이번 이슈인 어뷰징 어뷰징. 어, 쉽게 말해 더러운 조작질이 터져버렸네. 아, 지난 이십오 년 구월 칠일 제이십일 회 아덴성 공성전. 일단 공성전 열렸으니 뭐해? 공격할 쪽은 공격, 방어할 쪽은 방어. 각자 할 거 하느라 바쁩니다. 예. 확실히 리니지 공성전 보잖아? 오, 대열 짜고 브리핑하고 중세시대 전장 그 자체야. 나름 웅장해요 진짜로. 심지어 이 공성전 방송하시는 분이 중계도 섭니다. 그만큼 큰 이벤트라는 거야. 아무튼 이번 이십일 회 공성전 결과만 좀 보자고. 성을 지키는 쪽, 즉 수성연합, 쉽게 말해 방어팀이 이겼어. 당연히 결과표도 뜹니다. 그런데 오잉? 공격팀 머리에 미아핀 겁나 찍히네? 대체 뭐하는 짓거리냐. 개빡치고 난리가 난 거지. 뭐야 형, 지금 승부에서 졌다고 빡친 거야? 다음에 이기면 no no, 그게 아닙니다. 이 결과 창 때문에 그래. 일단 오른쪽 봐봐. 어때? 무슨 아덴 훈장이니 뭐니 뭐가 막 있잖아. 옆에는 다이아도 있고 그치? 저거 한 개당 이십 원이야 이십 원. 자, 문제는 이 아덴 훈장의 수거든? 이거 보이니? 이백삼십일 개? 이게 말이 안 된다는 거야. 자, 일단 요 아덴 훈장 대체 뭐하는 템이냐? 성 외부가 아닌 내부에서 발생한 킬수. 자자, 요 포인트 겁나 중요하거든. 다시 한번 강조할게. 성 외부 싸움이 아냐. 성 내부에서 터진 킬수. 이것 따라 지급되는 템이야 템. 그리고 훈장이 쌓이면 뭐다? 이후 이 전투세금이라는 걸 분배합니다. 이건 공성전 상금 개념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돼. 문제는 요거 훈장이 많을수록 분배가 유리해지네. 예를 들어 공성전이 끝났어. 할짜기가 훈장 구십구 개, 관짝이가 훈장 한 개. 딱 요런 결과라 치자. 그럼 할짜기는 전쟁세금의 구십구 퍼센트 냠냠, 관짝이는 일 퍼센트 찌끔 요단 느낌. 즉 공성에서 이기든 지든 킬 많이 따기 혹은 안 죽고 버티기, 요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야. 자, 근데 봐봐. 이십일 회 당시 세금 얼마 쌓였어? 백육십사만 가량 쌓였잖아 그치? 그런데 훈장 현황은 어때? 그냥 맨 위에 있는 혈맹 얘들이 거의 학살을 했네. 그래서 무려 구십일만 다이아를 쪽쪽 빤 거야. 현금 환산시 얼마? 천팔백만 원 수준. 와우! 그럼 다이아 많이 먹었다고 빡친 거야? 지들이 킬을 잘 냈어야지. 거참 그게 아니라니까. 지금부터 괴담 들어갑니다. 일단 당시 공성전 상황 봅시다. 이 방어팀 있잖아. 방어팀 훈장 겁나 많이 딴 쪽. 여긴 킬을 많이 낼 수가 없는 구조였어. 즉 훈장을 이렇게 많이 딸 순 없었다. 왜냐고? 당시 공격팀의 전략 요게 막 바뀌었거든. 어. 일단 처음 공격팀 전략은 뭐였다? 내부 성 문은 가만히 둡니다. 대신 성 내부로 침투하는 전략, 요거로 공략을 하려고 했어. 즉 수호탑부터 부수는 전략인 거지. 이걸 다 깨야 공성에서 이길 수 있거든. 어. 문도 안 부수고 어떻게 들어간다는 거야? 그게 매스 텔레포트라는 스킬 때문에 그래. 요거 딱 쓰지? 팀을 성 내부로 던질 수 있네. 음, 대충 단체 텔포 느낌. 오케이? 야, 그런데 이거 인원을 암만 던져봐도 소용이 없어. 방어팀이 너무 세. 아우, 그냥 가면 뒤지는 거야. 심지어 이 스킬 사용 횟수 제한이 있어요 또. 결과는 뭐다? 아쉽게도 작전이 막힌 거지 뭐. 그래서 당장 공격팀 내부에서도 야, 이번 공성 이거 안 된다, 몸부터 지키자, 뒤로 빼빼. 즉 전략을 방어로 바꾼 거야. 솔직히 좀 그렇잖아. 저거 굳이 쳐들어가서 죽어봐. 상대방한테 훈장만 바치는 꼴이잖아. 공격팀 보상이 작살난다니까. 심지어 전략 망하고 내성으로 진입하는 문 있잖아. 이것도 아예 안 건듭니다. 안 부쉈다고. 오케이? 이 말은 곧 뭐다? 안 싸우겠다. 그냥 이거야. 자, 상황 이해됐지? 뭐? 길어서 까먹었다고? 그럼 이 문장만 외워. 방어팀은 훈장을 먹기 힘든 상황이었다. 쉽지? 에, 그런데 이상하죠. 결과창은 어땠다고? 방어팀이 학살을 했다고 떠있잖아. 이백삼십일 점. 어? 이거 어떻게 킬을 낸 걸까? 정답은 바로 방어팀 동맹인 후방지원 인원, 얘들을 의도적으로 갈아버렸네. 음, 즉 동맹끼리 킬을 때린 겁니다. 야, 당황스럽더라 그냥. 일단 어, 다시 아덴성 지도 보면서 씹으러 보자고. 이번 공성진영을 보잖아. 성 내부에 삼 혈맹 일 연합, 성 외부에도 삼 혈맹 일 연합, 이렇게 방어팀이 있는 상황이었어. 즉 내부 메인 방어진과 외부 서포트, 이렇게 총 여섯 혈맹이 한 팀이라 보면 돼. 아, 참고로 이 외부 서포트의 경우 시스템상 동맹은 아니다잉. 그냥 구도상 동맹이다. 왜냐고? 요 아덴 공성전 동맹 시스템이 좀 그래. 세 개의 혈맹까지만 동맹이 가능하거든. 어. 그럼 추가 인원 포섭, 요게 어떻게 가능한 거냐? 간단합니다. 야, 우리 친구지? 그래 잘하자. 나 때리지 마. 어기? 딱 요딴 느낌. 그냥 이러고 공성전을 한 거야. 리니지에서 흔한 일이라고 해. 자, 문제는 당시 공격 측은 시들시들 성 내부 전투를 포기했다고 했었지. 그럼 방어팀도 뭐다? 훈장 파밍이 불가능해요. 이러니 방어팀에서 뭘 한다? 야, 공격하는 애들 안 온다. 성 내부로 못 넘어오는 듯? <laughs> 이제 너네가 넘어와라! 주작질 들어가자! 이 해명을 떤 거지. 그래서 뭔 일이 터진다? 외부 동맹 인원들 있잖아. 얘들이 성 내부로 날아옵니다. 근데 얘들은 구두 동맹이잖아. 킬이 돼. 그래서 죽이는 거야. 얘네 미친 거 아니야? 왜 그딴 짓을 하는 거야? 아까 처음에 이야기했잖아. 성 내부에서 죽이면 훈장 준다니까. 사실상 공성 끝나고 공격팀이 먹을 분배금 요거 얘들이 빼돌렸다는 거야. 너네가 봤을 때 이게 정상적인 플레이냐? 당연히 고개가 좌우로 도리도리 뭔 미친 짓인가 싶겠지. 그런데 그게 실제로 일어났네. 음, 그런데 리니지는 무법지대 아니야? 공성전에서 abusing을 하든 똥을 싸든 뭔 상관? 이라고 형도 처음에 생각했거든? 음, 아쉽게도 그게 아니네. 우리의 벌러미가 써둔 규칙 보자고. 공성전과 관련된 영향을 줄 수 있는 악의적 행위, 비정상적으로 판단되는 행위의 시도, 이런 거 하지 마라. 뒤진다. 명명백백하게 써놓으셨잖아. 그런데 지금 이 꼬라지 봐봐. 누가 봐도 abusing이잖아. 이득을 위해 조작했다니까? 특히 이 어뷰징 방어팀에서도 할 말이 없어. 왜냐고? 본인들도 잘못된 걸 알고 있었거든. 저거 봐봐. 길드 인원 중 한 명 와서 같은 팀이 하고 있는 채팅 보이니? 말리고 있잖아. 근데 그냥 쳐 잡고 있어. 꾸준히 계속 잡습니다. 예. 심지어 넘어오는 외부 방어진은 당시 내부로 넘어올 이유도 없었어. 그리고 죽었으면 뭐야? 추가로 계속 넘어갈 필요가 있냐? 없단 말이야! 그런데 계속 넘어오네? 계속 죽어주네? 동료들, 이야, 여기 캡틴 크루가 몇 명이요? 어? 루피가 이걸 보면 개빡칠 듯 인정? 그나마 이 부분 중계진 덕에 싹 다 녹화 따였잖아. 불행 중 다행이라고 봐. 아무튼 얘들은 구십일만 다이아 쪽쪽 빨았습니다. 아니 방어팀 전체 합치잖아? 겁나 많이 먹은 게 맞아. 기가 막히죠? 야, 근데 좀 그렇긴 하더라. 당장 공성전 말고 어? 아덴성 세금 있잖아. 세금 이건 따로 쌓이는 거거든. 정산시 삼백에서 사백만 다이아도 된다고 해. 칠이잖아. 근데 굳이 주작질 쳐서 전쟁 세금도 먹겠다고? 욕심이 어우 좀 그렇다 인지? 자, 명명백백 주작질이 밝혀졌습니다. 이후 엔씨는 어떤 조치를 했을까요? 당연히 지그들이 공지도 썼잖아. 하지 말라 했잖아. 제재가 있었을까요? 아니요. 오히려 두둔을 하는 것 같아요. 나 여기서 아 머리가 아 벌렁 아, 환장하겠더라 진짜. 때는 구월 십오일 리니지 M도 정규 라이브 방송을 하거든. 그 인사이드 M이라고 있어. 근데 여기서 뭐라는지 아니?
현재 검토 중인 사안이긴 한데요. 이번 이슈화가 된 케이스에 대해서 저희가 엄격하게 잣대를 들이대게 되면 어, 부작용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누구나 한 번쯤은
뭔가 해명하는 것 같지? 당시 발언 정리해줄게. 공성전 시 난전이 발생하면 뭐다? 구두 동맹한 아군연합 있잖아. 자동전투는 범위기든 요거 때문에 혼동돼서 킬이 날 수 있다고 해. 그래서 현 이슈는 abusing이 아니다. 완벽한 나의 cute cute 답변. 야, 지금 장난 나랑? 아니, 난전이 발생할 수 없었다니까? 공격팀이 성 내부 진입을 아예 포기했었다고. 내성 문도 안 부쉈다고요. 외곽에서만 나다녔다고. 어? 뭔 말인지 몰라요? 공격연합 방어연합 그냥 서로 만날 수 없는 상황이었다니까? 아니, 이 공성전 판도를 보잖아? 형이랑 카리나보다 더 먼 관계였다고. 진심 이해가 안 돼? 아 그래 그래 구두 동맹 아군 환둘쯤 팔다고 실수로 죽일 수 있다 쳐. 그런데요, 아군 연합원이 단체로 쳐 넘어오는 거 그것도 반복적으로 어? 그거 일일이 죽이셨잖아. 이게 실수니? 이백삼십일 점이 실수로 나올 스코어야? 생제르맹이랑 사랑 노인정이 축구를 붙어도 어? 이딴 스코어로 못 나와 알아?
일반적인 공성전에서 아군을 치는 일은 빈번하게 발생하며 abusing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치만 이번 공성전은 abusing을 진행한 걸 다들 보셨지 않나 생각됩니다.
야, 이게 뭐냐 진짜. 그거 넥슨 보고 있냐? 이게 운영이야. 절대 배우지 말았어? 자, 그런데 있잖아, 재밌는 게 뭔지 암? 벌럼들이 다른 이슈 터지지? 요런 것도 칼같이 제재를 때렸네. 대표적으로 요거 요거 낚싯대 사건. 예, 이게 뭔가 하니 리니지 M엔 놀랍게도 낚시 기능이 있어. 유유자적해. 어. 문제는 낚싯대엔 등급이 있네? 당연히 등급이 있으면 어때? 낚이는 템도 다를 거 아니야? 근데 이게 꼼수가 있습니다. 꼼수가. 낚시를 하지? 느낌표가 떠. 많이 뜰수록 좋은 게 뜨는 거야. 그런데 느낌표가 적다. 안 좋은 거 뜰 것 같다. 이때는 싸구려로 바꾸는 거지. 그럼 고급 낚싯대도 아끼고 시간도 버리고 귀찮고 일석삼조 인증? 자, 그런데 엔씨에서 요거는 바로 abusing 제재 땅땅땅 칠 일 정지! 낚시로 얻은 템 싹 다 회수! 오, 좋지 않은 거 어때? 깔끔해 그냥. 그런데 이 냉철한 판단 어디 가시고 어? 공성전은 왜 그렇게 편을 드실까? 참 의문만 남는다. 그쵸?
아덴성이 생기고 비등하던 구조가 너무 쉽게 무너졌습니다. 리니지 M이 장수하려면 아덴성은 이벤트 형식으로 바뀌어야 하지 않나 생각됩니다.
자, 여기까지 리니지M 공성전 어뷰징 사건 요거 좀 다뤄봤는데, 야, 이거는 진짜 할 말이 없어. 증거가 너무 명확하잖아. 당장 리니지 봐봐. 어차피 유입 없습니다. 그런데 공성전은 또 어때? 리니지의 진심인 유저들, 이 사람들이 모여서 하는 컨텐츠 아니야. 돈 쓰는 액수도 그냥 말이 안 돼 이거. 그렇다면 최소한 공정하게 심판은 봐줘야 한다고 보거든. 그런데 이게 아 자꾸 기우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막 어차피 유입 없으면 어? 남은 사람들이라도 잘 지킵시다. 이번 거 솔직히 너무 추잡하더라. 오케이, 퇴퇴!